안녕하세요. IN BODY 피트니스의 트레이너 제이케이 박진근입니다. 자, 오늘은 이 주차인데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죠. 사월 팔일이죠. 오늘 이제 환절기 조심하시고, 저는 지금 알러지 때문에 죽겠습니다. 아주 그냥. 오케이. 자, 오늘은 이제 이 주차 첫째 날 하체 운동을 배우실 건데요. 아, 오늘도 어김없이 저를 도와주실 트레이너 와이제이 김현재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너 와이제이 김연재입니다.
자, 오늘 하실 운동은 어, 지난주에는 저희가 스쿼트를 했죠. 오늘은 이제 런지, 런지 자세인데, 자, 일단은 그 김현재 선생님이 보여주실 건데, 다리는 어깨 넓이로 일단 벌리시고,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그 다음 자기가 보통 걸을 때 한 발걸음보다 조금 더 멀리 발을 내려주세요. 자, 됐죠? 이 자세에서 뒤에 있는 다리의 뒤꿈치는 땅에서 떨어지게 해주시고 균형을 잘 잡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앞발은 그대로 이제 있는 상태에서, 자, 숨을 마시면서 내려가겠습니다. 자, 숨을 내쉬면서 올라가시고, 하나, 자, 다시 한 번 더, 둘, 오케이. 자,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지금 뒷다리랑 앞다리랑 다 굽혀지고 있잖아요. 하지만 실수하시는 분들은 뒷구, 뒷다리는 굽히지 않, 않으시는데, 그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볼게요. 뒷다리 굽히지 말고 그대로. 자, 이 무릎이 앞으로 나가게 돼 있죠. 이렇게 되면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무릎에 pressure가 많이 가게 돼서 이제 시간이 지나시면, 예, 일어나시고 이제 무릎을 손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릎은 발끝보다는 절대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그렇죠. 자, 내려오시고, 자, 여기서 앞 다리는 구십 도가 되게끔 유지를 해주시고, 뒷다리는 무릎이 땅에 닿지 않도록. 그리고 한 번 더 올라와 주세요. 오케이. 자, 처음에 힘드신 분들은 집에 의자 있죠. 의자 두 개를 양옆에 잡으시고 서포트를 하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또 한 가지의 문제점, 하시다가 너무 뒤로 기대게 되면 허리에 또 pressure가 갑니다. 때문에 상체는 곧게 서 계신 상태에서 내려왔다 올라왔다, 오른쪽 열다섯 번, 왼쪽 열다섯 번, 세 세트. 그렇게 해서 근력이 좋아지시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다섯 개씩 계속 늘려가시면서 어 이제 스무 개, 스물다섯 개, 서른 개 이런 식으로 해서 세 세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 만약에 그 운동을 하시다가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어, 언제든지 IN BODY에 문의를 하셔도 저희가 어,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김연재 선생님 뭐 따로 하실 말씀 있으세요?
아니요, 저희 뭐 트레이너 제이크 선생님께서 너무 잘 강의해 주시기 때문에 예, 궁금한 건 없습니다.
뭐. 아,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오늘 아, 이 주차 첫째 날 마치고 아, 다음 시간은 이 주차 둘째 등 운동을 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